개그우먼 박나래가 갑질 의혹에 휩싸였습니다. 박나래가 전 소속 매니저들로부터 제기된 갑질 및 특수상해 의혹으로 논란의 중심에 선 것인데요. 특히 음주 상황에서의 폭언과 상해 주장이 제기되면서 과거 방송에서 언급됐던 술버릇이 다시 주목받고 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박나래의 전 매니저 두 명은 지난 삼 일 서울서부지법에 약 일억 원 상당의 부동산 가압류 신청을 제출한 것으로 밝혀졌는데요. 이들은 박나래로부터 직장 내 괴롭힘을 당했다고 주장하며 손해배상 청구 소송도 예고한 상태입니다. 전 매니저들은 파티 뒷정리와 심부름 강요 및 이십사 시간 대기 등을 요구받았으며 특히 술을 마시지 않는다는 이유로 폭언을 듣고 던진 술잔에 맞아 상해를 입었다고 폭로했습니다. 또한 가족 일까지 맡기며 가사 도우미로 이용했다고 주장하면서 병원 예약과 대리 처방 등 의료 관련 심부름도 감당했다고 말했습니다. 매니저들은 진행비 정산 또한 문제를 삼았는데요. 자재비, 주류 구입비 등을 미지급했다며 밀린 비용 등의 정산을 요구하자 명예훼손과 사문서 위조로 고소하겠다는 답변을 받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와 관련해 박나래 소속사 측은 현재 사실관계를 확인 중이라며 법률 대리인을 통해 입장을 밝힐 것이라고 공식 입장을 전했는데요. 이번 논란이 불거지자 여러 연예인들을 통해 방송에서 밝혀진 박나래의 음주 습관이 재조명되고 있습니다. 한편 온라인상에서는 중립을 지키자, 양측 입장을 모두 들어봐야 한다는 신중한 반응과 함께 한쪽 주장만으로 단정 짓는 건 위험하다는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